네, 오늘 날주 본문인 창세기 9장에서는 노아 이야기의 마지막과 같은 그런 내용이 등장합니다. 노아의 말년에 속한 이야기죠. 노아는 앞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방주를 만들어서 수많은 동물들과 함께 또 자신의 가족들이 구원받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렇게 은혜롭게 또 살아난 노아가 나와서 비가 끝나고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또 생육하여 번성하여 하게 되는 이런 과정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9장 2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보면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노아 말년에 있었던 이 농사는 9장 우리 1절로 한번 읽어볼까요? 1절, 9장 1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9장 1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네, 이 말씀을 노아는 순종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노아가 농사를 시작했다라는 것, 특별히 20절에 보니까, 우리 읽은 20절을 보니까 포도나무를 심었다라고 했죠. 이것이 땅에 이제 충만하게 하는 이런 과정으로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이런 과정으로서 이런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 땅에 충만한 것으로서의 이 포도나무, 포도 농사를 시작했는데 이것은 일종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 땅의 그 심판을 끝내시고 이 땅 가운데 이 인간들이 다시 번성케 되는 이런 놀라운 축복의 일환인데, 그 축복의 틈으로 비집고 나오는 여전히 인간을 잡으려고 하는 이 죄의 씨앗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포도하면 우리가 얼마나 아름다운 것입니까? 포도하면 우리가 열매, 이걸로 각종 식 음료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이런 아름다운 소산물인 이 포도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죄악의 씨앗이 태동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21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1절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벌거벗었다. 포도를 가지고 이게 포도주를 만들었는데 그것을 마시고 취하여서 벌거벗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거벗음, 지금 이 성경에서는 포도주를 마신 것이 곧 죄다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진 않지만 여기서 충분히 암시해주고 있는 것은 죄짓기 딱 좋은 상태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포도주만 이런 것이 아니죠. 우리가 주변에서 누릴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소산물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 근데 그런 것을 활용해서 라도 인간은 죄짓기 좋은 상태로 얼마든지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가지고도 죄의 도구로도 활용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 말씀에서 보니까 이 포도나무의 열매의 소산물인 이 포도주를 마시되 많이 마셔서 취할 정도로 마셔서 심지어 벌거벗은 것 상태인지도 모르고 인사불성의 상태로 마셨다라는 겁니다. 죄짓기 딱 좋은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던 것, 스탠바이 되어 있었던 것이죠. 이 벌거벗음의 상태의 부정적인 이 표본이 어디에 나옵니까? 우리 창세기 9장인데 바로 앞부분, 창세기 얼마 안 됐죠. 몇 장 안 됐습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이 벌거벗음이 나타내주는, 표현해주는 부정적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나서 어떻게 했다? 이 벌거벗음을 인지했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것이 바로 벌거벗음이라고 하는 상태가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 아주 부정적인 상태를 잘 이야기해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벌거벗은 것에서 끝났으면 이 성경의 이야기는 아마 쓰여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건 가운데 또 이어지는 이야기가 있어요. 슬픈 이야기죠. 근데 아마도 예상컨대 이런 노아가 이런 일들을 했던 것이 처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여러 번 있었던 일 같습니다. 우리 22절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함이 등장합니다. 노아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셈과 야벳과 함, 셈과 함과 야벳, 이 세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아들이었던 함이 마침 그때 아버지의 하체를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거벗을 정도로 인사불성 상태로 듬뿍 취해 있는 이 사람 가운데 이 하체를, 이 사람 가운데 이 하체를 이 함이 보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이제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이 함에 대한 이미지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주일학교 때 배웠던 이 함의 이미지는 이렇게 함도 이 판단력과 이런 것도 떨어지는 어린아이라는 거죠. 어린아이여서 가서 요셉이 마치 이 형제들에게 그걸 고발하는 것처럼 형제들에게 가서 알리는 이런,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도 얼마든지 그렇게 실수할 수 있는 이런 부분으로 오해하고 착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분명히 지금 22절에서 이 함이 누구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까? 가나안의 아버지다. 이 함도 충분히 어른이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아들이 있을 정도로 충분히 어른이었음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함이 지금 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아이 알리는 행동은 충분히 하지 않을 수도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성경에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충분히 어른이 될 정도로의 판단력이 있는 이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았습니다. 네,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본 다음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그 뒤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셈과 야벳이 했던 것처럼 사실 덮고 끝냈어야 되는 그런 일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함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렸습니다. 네, 아버지의 수치스러움을 굳이 타인에게 알렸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단순히 자식된 도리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우주의 질서를 재창조, 이 노아의 홍수 다음에 일어난 일들을 재창조로 볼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세계의 질서를 잡아가시는 과정 가운데 질서를 세우시기를 원하는데, 네, 이 함이 이것을 다시 한번 뒤집는 그런 일로, 그러니까 죄악의 근본이 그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도전하는 그런 인간의 모습, 이것은 곧 바꿔 말하면 질서에 도전하는 인간의 모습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데, 다시 한번 이 노아의 사건을 통해서 그것이 일어나고 있음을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표현은 바로 함이 보았다라는 겁니다. 보고 거기서 끝낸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알렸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여기서 잠깐 작게 적용해 보자면, 우리는 다른 이의 수치를 덮어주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그러니까 셈과 야벳처럼 다른 사람의 수치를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그런 약점, 연약함을 누구나 다 보게 돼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보고 그냥 덮어주고 넘어가느냐와 그렇지 않고 이것을 알리느냐라는 것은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거예요. 누구나 다 볼 수는 있지만 이것을 알리는 것은 또 다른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알려야 할까요? 또 다른 날조 본문인 신약성경 마태복음 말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말씀입니다. 9장 말씀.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1절까지인데 우리가 읽어볼 것은 29절부터 31절까지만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29절부터 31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공생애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하루는 길을 지나가시다가 맹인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맹인 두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맹인들이 당연히 너무 당연한 얘기죠. 맹인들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볼 수 없는 사람. 맹인의 특징이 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면서 그들이 요청하였기 때문에 또 그들의 요청을 내팽개치지 않으시고 버리시지 않으시고 긍휼히 여기심으로 그들의 눈을 만지심으로 그들의 눈이 띄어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맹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이들이 태어나서 난생 처음 본 대상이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 난생 처음 본 대상이 예수님. 눈 뜨고 처음 본 대상이 예수님이었다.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이들이 본 것, 함이 보았던, 창세기에서 얘기했던 이 함이 보았던 것은 아주 그런 수치스러움, 아버지의 그 수치스러움이었지만 이 맹인들이 보았던 것은, 눈 뜨고 처음 봤던 것은 바로 예수님이었던 거예요. 이들의 입장에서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물론 그 전 상태는 맹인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고 부정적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가장 처음 보았던 대상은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이들이 예수를 보자 어떤 일을 했습니까? 보고 난 다음 이들이 바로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31절에서 읽었죠? 네, 그들이 나가서 뭐 했다고요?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자, 함과 무척이나 대조가 됩니다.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보았습니다. 아버지의 수치를 본 다음에 나가서 형제들에게 그 사실을 알렸습니다. 반대로 우리 여기 나온 맹인들은 눈을 뜨고 예수를 보았습니다. 나가서 뭐 했습니까? 예수를 알렸습니다. 예수를 보고 예수를 전하는 인생, 예수를 알리는 인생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남이 하는 우리가 수치를 벌거벗음을 보게 됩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리는가라는 것은 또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런 것을 볼 때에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당연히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러지 말아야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볼 때에도 셈과 야벳처럼 그들의 연약함과 수치를 덮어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예수를 보셨습니까? 예, 예수를 보셨으면 우리는 예수를 알려야 합니다. 이것만큼은 알려야 됩니다. 이걸 본 사건만큼은 알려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찾지는 않겠습니다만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오늘 또 다른 날조 본문인 사도행전 9장에 보면 바울이 바울 되기 전 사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처음 경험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나옵니다. 강력한 빛이 나타나서 그가 보지 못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보지 못하는 것 가운데 예수님을 깊이 경험하게 되고 또한 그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서 다시 한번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재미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재미있는 표현이 어떻게 나오냐면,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자마자 그가 했던 행동, 맹인들과 똑같습니다. 그 즉시로 나가서 예수를 증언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있어야 될 일도 이러한 것입니다. 즉시로 우리 예수를 믿었잖아요. 믿고 난 다음에 즉시로 나가서 예수를 전하는 삶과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복된 새벽 아침 이곳에 모인 혜림교회 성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각자 개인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때가 되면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